안녕하세요. SCH 통합암센터 복선생
안녕하세요. 수지요양병원 SCH 통합암센터.
지난번에 암환자의 케톤식이라고
오늘은 암환자에서의 저탄수화물 부제로는
저탄고지 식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결론적으로는 균형식을 하는 것이 암환자들 치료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의견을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과연 이 어느 정도 유효할까? 이것에 대해서 현재까지 나온 최근에 의견들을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게 좋은가, 적게 먹는 게 좋은가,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다면 오늘은 탄수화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일부 병원에서는 꽤 많은 암 환자들은
과연 탄수화물에 요즘 뭐 좋은 탄수화물이 있고 나쁜 탄수화물이 있는데 어떻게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에 그리고 치료 자체가 굉장히 효과적인 것은
현대 인류는 역사상 진짜 가장 풍부한 영양 섭취를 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이렇게 과다한 영양 섭취를 하게 되니까 비만과 여러 성인병의
요거에 대해서
원인이 되고 있는 것이 과다한 영양 섭취.
케톤식이요법을 주장하시는 분들은 암세포의
최근에는 특정 탄수화물의 섭취가 과다한
이제 암세포가 이제 포도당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어지게 또 이것이 암과 관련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의심을 많은 연구 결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방을 연소해서 케톤체가 생기게 하고 케톤체를 늘리면 사멸하게 된다는.
그래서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하긴 하지만 현재까지 탄수화물 암 발생의 관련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인슐린 분비를 감소시키면 암세포의 증식도 조금은 늦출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근거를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탄수화물에
최근 당지수, GI 지수, glycemic index라고 하는데 이것에 따라서 탄수화물을 분류하는 것을 여러분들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나빠지진 않는다. 내세우시고 그리고 암세포에 포도당을 주지 않는 목적이라면 단식요법도
그래서 이 당지수라는 것은 동량의 당질을 함유한 포도당 또는 흰빵 같은 편육식품을 섭취 후에 혈당 반응에 대한 특정 식품 섭취 후에 혈당 반응 정도를 비교하여 보여주는 수치라고 여러분들이
칼로리 제한 암 치료 중에 체력을 저하시키는 단점 없이
쉽게 하면 당지수가 55 이하이면 당지수가 낮다고 하고 그 다음에 70 이상이면 당지수가 이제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암 치료에 그래서
당지수가 낮은 식품이 당지수가 높은 식품에 비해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키기 때문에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식사는 우리가 조금 더 많이 섭취하는
또 다른 개념으로는 당부하지수, GL 지수, glycemic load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것은 당지수는 100량의 당질을 섭취한 후에 혈당 반응을 비교한 값인 반면에 당부하지수는 1회 분량을 기준으로 혈당 반응을 비교한 값입니다.
가능하고, 그 다음에 단백질이 한 15%, 뭐 35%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는데, 케톤 식이는 극단적으로 보면은 지방 함량이 한 75%.
그래서 우리가 살이 찌지 않기 위해서, 그 다음에 체중 감량을 하기 위해서는 총 칼로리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GI나 GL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섭취를 해야 된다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상당수의 많은 열량을 지방으로 공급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또 효과적인 게 올리브유나 견과류예요.
그 이유는 GI나 GL이 낮더라도 섭취하는 칼로리가 많아지면 체중 감량이 어렵고 GI는 낮더라도 GL이 높은 식사를 하면 또한 체중 감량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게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우리 modified ketogenic diet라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그래도 지방 함량을 그래도 55%까지 줄인 것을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체중 감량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자세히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고안된 우리 케톤 다이어트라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굉장히 그 식단을 노력하지 않으면은 케톤식이라는 게 그렇게 쉬운 거는 절대 아닌, 우리가 단순히 격주를 많이 먹는다고 절대로 이 비율을 맞출 수가 없죠.
GI 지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흰밥, 흰빵, 찹쌀 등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인슐린의 반응으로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는데, 이러한 과정의 반복이 과다한 산화 스트레스를 주게 되고 인슐린 저항성, 당뇨, 심혈관계 질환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사를 해서 실제적으로 암 자체를 줄일 수 있다라는 근거가 있는 논문이
현재까지 여러 연구 결과에서 GI, GL 지수가 낮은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비만의 예방과 당뇨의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심혈관계 합병증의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는 확실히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 2017년도에 발표된 논문들을 이렇게 여러 가지 검색을 해가지고 파일럿 스터디를 한 그 논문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는데, 결론적으로 보면은 스탠다드한 우리 항암요법하고 방사선 치료를 하면서 ketogenic 다이어트를 같이 하게 된다면
그렇다면 이제 당지수가 높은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암 발생하고는 과연 이제 어떠한 관련이 있는가 문제를 살펴보면, 여러분들 이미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이제 소개 드릴 사이트가 하나 있는데 World Cancer Research Fund에서 운영하고 있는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결론적으로 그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그렇지만은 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그 반박을 한 논문이, 아니, 그 기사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이제 같이 소개를 해드리는데, 암세포는 포도당을 좋아하지만 최근에 여러 가지 다양한 이제 연구 결과를 보니까 포도당이 없는 환경에서는 다른 영양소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www.wcrf.org를 방문해 보시면 암과 여러 위험 인자들에 대한 소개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 위험 인자들 중에 첫 번째로 나와 있는 것이 어떠한 곡물을 먹느냐는 것에 대한 것인데, 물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통곡물을 섭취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탄수화물 중에 우리가 곡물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게 되는데, 이 중에서 통곡물을 섭취하는 것이 암 예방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들어와서 이제 갈수록 이제 정제된 곡물을 먹게 되죠.
심지어 케톤조차도 포도당이, 암세포가 우선적으로 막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tumor signaling pathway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케톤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상태로는 가기 어렵다는 그러한 주장들이 최근에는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근데 정제된 곡물일수록 섬유소도 적고, 그다음에 우리 몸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micronutrient가 적어지게 되는데, 현대인의 탄수화물은 역사상 가장 정제된 탄수화물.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 ketogenic 다이어트를 하면서 효과가 있었다는 논문 자체들이 대부분 샘플 자체가 선정도 대부분 많은 수가 과체중인 사람들을 선정을 했고, 그래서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했을 때 다른 그 우리 대사적인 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정제를 하면 할수록 아까 말씀드린 당지수가 높
그리고 샘플 사이즈가 대부분 작습니다. 굉장히. 그리고 연구 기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이 연구만으로는 우리가 키토제닉 다이어트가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결론적으로 이제 더 많은 연구 결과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대부분의 식이 연구가 대규모로 사실 이루어지기가 실현되기가 어려운 게 자금 지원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펀드를 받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키토제닉 다이어트가 어느 암에서 얼만큼 효과적일 것이다라고 저희 환자분들, 암 환자들한테 그 이야기를 하려면 그것에 대한 근거가 충분히 나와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그 근거 자체가 사실 부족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기가 그런 연구들이, 후속 연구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후속 연구들을 기대하기가 사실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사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나온 연구 결과와 그다음에 탄수화물 식사를 어느 정도 하는 것이 과연 좋을까 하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결국은 암 환자들이 어떠한 식이를 하는 것이 효과적일까 하는 것을 추정할 수밖에 현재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 탄수화물 식이를 어느 정도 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인가, 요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면서 과연 그것을 생각을 해보면서 이 키토제닉 다이어트가 그러면은 암 환자들한테 도움이 될 것인가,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인가, 요것을 또 판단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